19과 자장면은 한국 사람들에게 추억의 음식입니다. 자장면은 한국 사람들이 자주 먹는 음식입니다. 맛도 있고 값도 싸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장면을 중국집에 가서 먹기도 하고 집으로 배달시켜서 먹기도 합니다. 자장면은 중국에서 온 음식이지만 한국의 자장면과 중국의 자장면은 재료도 다르고 맛도 다릅니다. 자장면을 만드는 소스가 달라서 중국의 자장면은 맛이 짠데 한국의 자장면은 답니다. 자장면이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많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평소에도 자주 자장면을 먹지만 특히 이사하는 날에 자장면을 많이 먹습니다. 이삿날에는 집에서 요리하기가 쉽지 않아서 반찬이 필요 없고 먹기 편한 자장면을 배달시켜서 먹습니다. 그렇지만 옛날에는 지금처럼 외식을 자주 하지 않았고 적은 돈으로 가족들이 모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외식을 할 때나 졸업식 같은 특별한 날에 중국집에 가서 자장면을 먹었습니다. 자장면은 외국에서 온 음식이지만 한국 사람들에게 추억이 있는 음식입니다. 자장면은 한국 사람들이 자주 먹는 음식입니다. 맛도 있고 값도 싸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장면을 중국집에 가서 먹기도 하고 집으로 배달시켜서 먹기도 합니다. 자장면은 중국에서 온 음식이지만 한국의 자장면과 중국의 자장면은 재료도 다르고 맛도 다릅니다. 자장면을 만드는 소스가 달라서 중국의 자장면은 맛이 짠데 한국의 자장면은 답니다.
자장면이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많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평소에도 자주 자장면을 먹지만 특히 이사하는 날에 자장면을 많이 먹습니다. 이삿날에는 집에서 요리하기가 쉽지 않아서 반찬이 필요 없고 먹기 편한 자장면을 배달시켜서 먹습니다. 그렇지만 옛날에는 지금처럼 외식을 자주 하지 않았고 적은 돈으로 가족들이 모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외식을 할 때나 졸업식 같은 특별한 날에 중국집에 가서 자장면을 먹었습니다. 자장면은 외국에서 온 음식이지만 한국 사람들에게 추억이 있는 음식입니다.